이리 나와, 이리 나와. 너 때문에 내가 가슴 애간장을 몇 번 놓고 왔네, 그냥. 빨리 나와. 앞으로 여기 들어가기만 해봐라, 그냥. 이제 신문 안 깔아줄 거야, 나와. 응? 누가 데려간 줄 알았네, 그냥 보리를. 빨리 나와. 하나, 둘.
얘 졸려. 계속 눈 감아.
응? 아무리 졸려도 그렇지. 어? 부르면 나와야 할 거 아니야. 없어진 줄 알았네, 그냥. 빨리 와. 나와, 이리 보리. 이리 나와. 보리야, 아이고 이쁘다. 우리 보리 나오세요. 이리 나오세요. 보리 나오세요. 아이고 이뻐라. 우리 보리 나오지? 아이고 이뻐라. 간식 줄게. 보리야, 간식 줄게. 이리 와. 아이고 이뻐라. 우리 보리 나오자. 나오자. 아이고 이뻐라. 우리 보리야, 이리 와. 안아줄게. 이리 와. 아이고 이뻐라. 우리 보리 이리 와. 물지 말고 이리 나와봐. 빨리 고개 숙이고. 고개 숙이고 나오세요. 이거! 물으려고 그래? 물으려고? 이거 시간이야. 네가 고양이냐 지금? 응? 나와 빨리. 나와. 이리 와. 혼날라고 그냥 나와. 빨리 나와. 맞으려고 그냥. 딴 때는 보리야 하면 나오더만. 오늘은 왜 안 나오는 거야 지금? 누가 데려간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진짜. 아빠 방에도 없고 화장실도 없고 오빠 방에도 없고 네 집에도 안 들어가고. 니 뭐야 이 깝깝한 이 굴 속에서 살고. 네가 고양이야? 빨리 나와. 보리야 나오세요. 아이고 이뻐라. 우리 보리 예쁜 거 줄게. 물지 말고. 물면 안 되지. 아이고 이뻐라. 고구마 줄까 보리야? 고구마 줄게. 빨리 고구마 줄게. 보리가 고양이로 태어날래다 말았나봐. 고양이같이. 이리 와 보리야. 아이고 마 이뻐라. 우리 보리 이쁘지? 아이고 이뻐라. 우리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우리 보리 나와세요. 아이고 이뻐라. 데리고 나와야지. 아이고 이뻐라. 고구마 줄까 보리야? 고구마 줄게. 이리 와 빨리, 빨리. 고구마 줄게. 아이고 이뻐라. 우리 보리 이리 와. 고구마 줄게. 고구마 먹으러 가자. 보리 고구마 먹으러 가자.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이렇게도 힘들게 나오네. 나오세요. 빨리 나오세요. 우리 나오세요. 얼른 가자. 고구마 먹으러 가자. 이리 와. 아이고 보리야 이리 와. 고구마 먹으러 가자. 빨리. 아이고 이뻐라. 안 올 거야? 가자. 고구마 먹으러 가자. 고구마 보리 고구마 주려고 삶아놨어. 얼른 가자. 잠이 계속 오냐? 그럼 들어가 버려. 아예 들어가서 나오지 마. 들어가 들어가 돌아가. 들어가네 진짜.
참네. <laughs> 왜 나오성, 나오성. 나오시오. 우리 나오시오. 아이고, 어디 간 줄 알았네, 이마. 빨리 너 이마 나와. 어디 물으려고, 어디 물으려고. 이거 뭐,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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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이빨 벌려, 벌려, 벌려. 불어, 물어, 물어, 물어. 빨리 나와. 좋은 말로 할 때 나와. 어예, 물어, 때려, 때려. 나와, 빨리. 또 무네. 얘 고양인가 봐, 얘가. 고양이, 이거 봐, 물. 뭘 쳐버렸네. 빨리 나와. 아하. 나오라니까. 엄마, 물어, 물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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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빨리 와, 고양이야. 너 고양이 아니잖아. 보리야, 빨리 이리 와. 간식 고구마 줄게, 고구마. 빨리 고구마 먹자. 아이고, 보리 고구마 먹으러 가자. 더 꽁, 꽁, 꽁 가져와라. 꽁 어딨지? 보리야, 꽁 어딨지? 꽁 가져, 꽁, 꽁. 꽁 가지러 가자. 꽁 가지러 가자, 보리.
아, 엄마 이거 아까 두드려가지고 겁먹었어, 그거에 보니까.
응.
응, 그래서 그래요.
그랬구나.
경계하잖아. 응, 그거 하지마, 그거 하지마.
도망간다.
응.
나와, 빨리. 보리야, 이리 나와. 보리 나오세요.
보리야, 이리 와. 보리 이리 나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 아이고, 아이고, 나와, 보리.
너는 안 문다.
아이고, 나와.
응, 오빠는 안 무네. <laughs> 오빠 좋아? 아이고, 보리야, 아이고, 예뻐라.
이리 와, 보리야.
꽁 어딨냐, 꽁. 보리 꽁. 꽁 가져와라. 보리 꽁 가져와라, 꽁. 꽁 어딨지?
보리야.
보리 꽁 어딨지?
왕!
보리 꽁 가져와라, 꽁, 꽁, 꽁. 꽁 가져와라.
햇빛 보기 참 힘드네.
얘는 고양이인가 봐. 고양이 가지고 어디 뱃속에 들어가.
간식 주면 나올 것 같은데.
간식 줄까? 보리 간식? 보리 간식 어딨지? 아이고. 보리 간식 먹자.
보리야.
보리 간식 먹자.
그렇지, 간식 먹자.
여기 있네. 보리 간식 여기 있네. <laughs> 보리 간식. 와, 간식 먹자, 보리. 간식. 간식 먹자.
가자, 보리. 가자. 아이고, 탈출했네.
간식 아니다. 씨, 아니다.
밥이야. 낚였지, 보리야?
<laughs> 보리야, 간식 아니다.
간식 아니다. 밥이야.
넌 간식이라고 속았지? 요거 다.
넌 속았어.